안녕하세요. 만점의 소원을 이루어줄 지니쌤입니다. 틈틈이 찾아봐 용어 사전편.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살펴볼 용어는 천체가 되겠습니다. 이 천체도요, 한자어예요. 하늘천, 몸체. 아, 하늘의 몸? 그러니까 이 천체라는 것은요, 우주, 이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들을 다 천체라고 부릅니다. 그렇다면 우주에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? 자, 먼저 별들, 수많은 별들 우리 밤하늘에서 볼 수 있죠? 네, 그러한 별들을 우리 또 항성이라고도 부르는데 여러분 태양도 별입니다. 자, 이러한 별들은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예요. 그리고 행성, 우리 지구는 행성입니다. 자, 이러한 항성 주위를 도는 둥근 천체, 행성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 행성을 돌고 있는 또 위성, 그리고 소행성이나 혜성, 왜소행성 등 다양한 천체들이 우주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적용하기 해볼까요? 태양계란 태양과 태양의 영향을 받는 천체, 다양한 천체들, 그리고 이들이 차지하는 공간까지 모두 다 태양계라고 부릅니다. 자, 천체 망원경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자, 이러한 천체 망원경을 이용하게 되면 지구 밖의 다양한 모습들을 관측할 수 있겠죠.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.